목에 통증이 생기는 여섯 가지 원인. 목에 통증이 생기는 여섯 가지 원인. 영공유하기. 경부통이라도 부르는 목 통증은 목 부위의 근육이 수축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다. 목이 뻣뻣해지고 당겨 평소처럼 목을 움직이지 못하게 된다. 이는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흔하게 경험하는 증상이다. 책상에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몸을 많이 쓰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다. 심각한 증상은 아닌데다 산발적으로 생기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목 통증이 왜 생기는지 그 이유를 알아두는 것이 좋다. 그러면 습관을 바꿔 목 통증을 없앨 수 있고 다른 합병증도 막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목 통증이 왜 생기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 오늘 이 글에서는 목에 통증이 생기는 여섯 가지 이유를 소개한다. 컴퓨터 앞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서, 컴퓨터 앞에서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목 통증이 생긴 것은 아닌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때의 자세로 인해 목에 통증이 생길 수 있음을 기억하자. 목 근육이 피곤해지고 긴장되기 때문이다. 특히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있으면 더 그렇다. 제한 앉아 있을 때에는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다. 그리고 중간중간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한다. 모니터의 높이를 올려서 목을 구부리지 않아도 볼 수 있게 만든다. 모바일 기기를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해서 모바일 기기를 사용할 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해서 혹은 너무 오래 사용해서 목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 휴대폰이나 태블릿 등의 이런 모바일 기기를 사용하느라 오랫동안 잘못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 그 결과 목 근육이 긴장되어 더 부상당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이다. 제한 모바일 기기 사용은 최소화하자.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한다면 바른 자세로 사용하자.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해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한다. 삼. 잘못된 자세로 잠을 자서 편안하게 숙면하면 근육이 이완되어 다음 날 아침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다. 제한 자고 일어난 후에 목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막으려면 목이 척추와 일직선이 된 상태로 잠을 자야 한다. 옆으로 돌아 누워 자거나 엎드려 잘 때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머리가 너무 높지 않아야 한다. 머리를 너무 높게 해서 자면 부상당할 위험도 커진다. 무거운 백팩이나 핸드백을 메고 다녀서 주의하자. 물론 매일 백팩이나 핸드백을 메고 나가는 것은 일상이지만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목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 너무 무겁게 해서 다니거나 제대로 매지 않아도 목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 대한 백팩에 너무 많은 것들을 넣어 다니지 말자. 특히 오랫동안 메고 다녀야 한다면 특히 더 주의하자. 백팩을 어깨 한쪽으로만 매지 말자. 가방의 무게가 체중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게 좋다. 특히 아이들의 경우 더 주의해야 한다. 담배를 펴서 담배의 독소는 폐 및 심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근육에 산소가 공급되는 것을 방해하며 근육통, 탈수를 야기시킨다. 또 담배의 독소가 몸속에 축적되면 몸뿐만 아니라 허리 디스크도 손상될 수 있다. 헤르니아, 디스크에 걸리거나 목이 뻣뻣해지거나 관절이 쇠퇴될 위험이 커진다. 제한 최대한 빨리 담배를 끊도록 한다. 해독 치료를 통해 체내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도록 한다. 간접 흡연도 하지 않도록 유의한다.
복근 운동을 잘못해서 복부 운동을 하는 게 몸에 좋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 하지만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목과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목 주변에 힘이 가해지면 이 부위 근육에 무리가 갈 수 있다. 대한복부 운동을 할 때 목이 아니라 복부 힘에 집중한다. 시선을 위쪽으로 고정한다. 그리고 턱과 가슴 사이에 공간을 유지한다. 목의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가? 그렇다면 이 글에서 소개한 원인 때문에 발생했을 수도 있다. 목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노력해보자. 그리고 이 부위를 튼튼하게 하는데 도움되는 운동을 해보자. 점.